어디 어디 어디? 사이벡스랑.
싸이벡스, 그다음에 브라이택스.
아하. 그래, 세 개 보면 돼?
다이치도 많이 이렇게 가면 이렇게 돌면 이렇게 크게 이렇게 동그랗게 돌면 되는 것 같아요.
저희는 회전형 모델 이거 하나예요. 색상은 여러 가지가 있는 거고, 회전형 카시트를 많이 사시는, 요즘에 찾으시는 이유는 솔직히 말씀드리면 하나예요. 아이를 태우고 내릴 때 편하다. 그러니까 비회전형 카시트는 자동차 문을 열고 이렇게 태우잖아요. 회전형은 차문 열고 90도 딱 만든 다음에 이렇게 태워서 다시 이제 돌리고. 브라이택스 회전형 카시트가 다른 브랜드 회전형 카시트랑 가장 큰 차이가 뭐냐면 요 부분입니다. 요 부분. 요게 이제 브라이택스 스티커예요. 다른 데는 아이소픽스가 이렇게밖에 안 움직여요. 근데 저희는 이렇게도 움직이고 상하로도 움직여요. 요게 이제 충격을 받았을 때 요거 자체가 움직이면서 충격을 감소해주는 효과도 있습니다. 요게 이제 브라이텍스의 가장 큰 장점. 회전형 중에 가끔씩 90도에서 고정 안 되는 카시트들이 있거든요. 요것도 한번 잘 보시고, 저희 거는 돼요. 90도에서 딱딱 걸려요.
이거 몇 세부터 몇 세까지?
사용 기간은 신생아부터 18kg까지 타는 거고, 그게 이제 한국 나이로 따지면은 만 36개월, 40개월 요 사이 정도 보시면 돼요. 평균. 지금 국내에 나와 있는 모든 회전형 카시트 사용 기간 다 똑같습니다. 2.5kg부터 18kg. 그러니까 한국 나이로는 5살 정도 보셔도 돼요.
회전형 보실 때는 어떤 거 보시냐면 한 손으로 회전이 잘 되냐 안 되냐 이걸 보셔야 돼요. 왜냐면 첫 번째가 회전형 같은 경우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목적 자체가 엄마가 태우고 내릴 때 편하게 차 밖에서 이렇게 태우려고 그러는 거야. 그래서 엄마가 애기 안고 있다가 차 문 열었어요. 그랬을 경우 태울 때 이렇게 깊게 돌려서 이렇게 태우라고 회전량이 나온 겁니다. 그래서 한 손 회전이 편하게 잘 되는지를 보셔야 돼요. 버튼이 여기 달려있는 거 있거든요. 보면 버튼이 여기 달려있으면 한 손 회전이 안 되다 보니까 엄마가 애기 안고 있다가 차 문 열잖아요. 손이 없어요. 그럼 이렇게 태우세요. 그냥 바로 태우셔야 돼요. 회전 안 하고. 두 번째는 뭐냐면 뒤보기 각도. 첫 번째 뒤보기 하는 건 알고 있어요. 뒤보기 각도가 몇 도인가 보셔야 되는 게, 이 제품은 150도입니다. 근데 뒤보기 각도가 애기들이 가장 편안함을 느끼고 안전하게 쓰는 각도가 한 135도 이상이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제품이 135도짜리가 되게 많아요. 135도짜리 차에 장착하면 근데 문제가 뭐냐면 쭉 안으로 들어가 있잖아요. 차 옆에서 보시면 차 각도가 안으로 쑥 들어가, 엉덩이 부분 안으로 들어가 있기 때문에 장착하고 나면 이만큼 떠요, 각도가. 그래서 이제 차에 장착했을 때 안전한 각도가 나오느냐 이걸 보셔야 되는 게, 150도 때문에 차에 장착했을 때 옆에서 보시면 애기들 안정감 있게 누워있거든요. 근데 135도 제품들이 이렇게, 이게 135도 정도 돼요. 옆에서 보시면 애기들 자세가 잘 안 나와요, 뒤보기 했을 때. 그래서 뒤보기 각도를 보시고, 세 번째는 뭐냐면 리바운드 스토퍼가 있냐 없냐.
이렇게 리바운드 스토퍼가 길게 빠진 부분이 있냐 없냐 보시는 게 뭐냐면, 요거는 어떤 역할을 하냐면 차 전복 사고 났을 때 넘어가는 걸 한번 잡아주고, 그 다음에 밀착 면적이 넓다 보니까 위아래 흔들림이 없어요. 근데 요게 없이 요것만 나와 있는 브랜드의 어떤 현상이냐면, 장착했을 때 이제 이렇게 덜컹덜컹 소리가 많이 나요. 운전하시면 뒤에서 덜컹덜컹 소리가 많이 나요. 요거는 밀착시켜 주시면 위아래 가는 면적이 넓다 보니까 고정이 이렇게 돼 있어요. 그래서 다리까지 한 번 더 잡아서 주시면 이제 위아래 흔들림 없이 고정이 완벽하게 됩니다.
일단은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신생아부터 최대 5세까지 사용 가능하신 거고, 이제 예전에는 신생아 제품부터 18kg라는 기준이 있었어요. 근데 지금부터는 바뀐 게 i사이즈라는 인증으로 바뀌고 나서부터 키 기준으로 바뀌었어요. 키 기준으로 바뀌어가지고 신생아부터 76cm까지는 뒤보기, 76cm부터 105cm까지부터는 앞에 보기, 그러면 최대치는 105cm까지 라는 게 기준이 바뀌었어요. 그리고 예전에는 뒤보기라는 기준이 정확히 없었어요. 근데 뒤보기 기준이 이번에 i사이즈 인증 바뀌면서 15개월까지는 사용이 의무적으로 됐다라는 게 유럽 안전 기준이에요. 근데 국내는 아직 그런 기준이 아직 정확히 명확히 잡힌 건 없어요. 신생아 때 같은 경우는 뒤쪽을 바라보고 최대한 135도까지 굽혀진 상태에서 헤드 쿠션을 최대한 낮춰서 사용하시면은 괜찮은데, 등 쿠션이 같이 추가가 되게끔 돼 있어요. 보시면 이게 찍찍이 보이시죠? 찍찍이가 머리 쿠션 안쪽에 장착이 돼 있어요. 그래서 꽂아가지고 찍찍이 붙여주시면은, 그러면 이제 등 쪽은 당연히 올라와요. 차이점이 무엇이냐면은 신생아들은 살집이 없어요. 빼빼 말랐어요. 근데 이 기울기가 들어가 버리면 허리가 굽어요. 그러면 애기들은 척추이 안 좋잖아요, 허리 쪽에. 그래서 등 쪽을 올려주는 거예요. 그러면은 애들이 올라와 펴져가지고 편안하게 누울 수 있게끔 만들어지는 게 안에 있는 이너 쿠션이에요. 이너 쿠션을 쭉 사용하는 게 아니고 보통 2, 3개월인데 키 기준으로 60cm까지만 사용을 해주시고 나서 60cm부터 떼주시면 되는 거예요. 그러면 아까 전 넓이로 되게 넓었죠? 충분히 사용을 가능하세요, 5세까지. 왜냐면 키 높이도 지금 보시면 낮지만 최대 키우면은 105cm까지 충분히 쓰세요. 사용하시다가 다시 앞보기로 돌려주시면 되는 건데, 회전 제품인 건 보셨죠? 아까 전에 회전이 되는 거는 앞보기, 뒤보기, 그리고 한 가지 더, 승하차. 차량 공간이 되게 비좁아요. 근데 얘가 이 다리까지 생각하면 삐죽 튀어나와요. 그러면 들어가서 애기 태우기 내리고 힘들어요. 애기들이 가만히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더욱더 힘들기 때문에 문 쪽으로 돌려가지고 벨트 최대한 늘려준 상태로 하셔가지고 양옆에 자석으로 고정을 시켜주셔가지고 애기 태우기 내리기 편하게끔. 왜냐면은 이게 옛날에는 없었는데 이렇게 애기가 있으면은 애기를 이 벨트 위에 앉힌 다음에 엉덩이 들어가지고 <laughs> 벨트를 빼줘가지고 어깨를 채워주고 채워주는 방식인데, 이게 대부분 쇠 아니면 플라스틱이에요. 애기도 아파요. 멍들어요. 그렇기 때문에 양옆에 자석을 달아놓은 거예요. 그리고 어머니들 편하라고.
태우고 내리기 쉽게끔 이렇게 해가지고 태우고 채워서 채워주는 방식인데, 안전벨트 같은 경우도 하나씩 하나씩 꽂아주는 거하고 이중으로 되는 게 있어요. 차이점이 무엇이냐? 하나씩 꽂았을 경우에는 큰 충격이 가해지는 순간 빠져요. 그래서 이중으로 만든 거예요. 결합을 시키고 나서 여기 보면 이게 결합이 돼버려요. 절대 안 빠져요. 이 상태로 한 상태에서 꽂아주는 방식으로 만든 거고, 벨트 조절은 이렇게 빼는 게 어렵잖아요. 이 버튼 하나로 당겨주고 늘려주고 쉽게끔 쉽게끔 돼 있어요. 헤드 쿠션 같은 경우는 기존이랑 좀 차이점이 있는 게, 기존에 같은 경우는 저희 내장재가 EPS라는 내장재를 사용을 해요. EPS가 무엇이냐면은 강화 압축 스티로폼이라는 건데, 그게 오토바이 헬멧에 사용되는 강화 압축 스티로폼, 그냥 말 그대로 스티로폼이에요. 생긴 거는 외관은 스티로폼인데 절대 충격 흡수율이 뛰어난 제품이에요. 그냥 쉽게 전달되는 게 아니에요. 그걸 사용했는데 그게 단단해요. 근데 기존에 그거밖에 없었는데 이제 불만사항이 좀 들어오셔요. 머리 애들이 딱딱한 거 아니냐. 그래서 이 안쪽이랑 양면에는 삼면에는 메모리 폼을 넣었어요. 여기 만져주면 느껴지실 거예요. 되게 푹신푹신한 거. 그걸 넣어가지고 좀 편안함을 만들어 드렸어요. 저희 제품의 장점이라 할 수 있는 거는 양 옆에 보시면은 LSP 시스템이라는 게 있어요. 회색 버튼이 튀어나와요. 얘는 무엇이냐? 교통사고가 100% 중에 60%가 측면사고예요. 좌회전, 우회전, 차선 변경 끼어들게 하다가 측면을 박아요. 그러면 측면에 들어오면은 본체에 직접 닿는 거랑 얘 한번 거치는 거하고 차이가 커요. 이게 20%나 충격 흡수를 해주래요. 흡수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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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겹의 충격 흡수가 되는 거예요. 굳이 양쪽을 꼽을 필요는 없이 한쪽만, 문에서 가까운 쪽만 꼽아주셔가지고 충격 흡수가 들어오면은 전달해가지고 분산을 시켜주는 거예요. 얘는 상시 뽑아주시는 거예요. 저희는 한 가지 더 있는 게 후방 LSP, 후방 범퍼예요. 얘 같은 경우는 교통사고 났을 경우에 이게 튀어나와요. 범퍼예요. 얘의 역할은 무엇이냐? 충격 흡수가 될 것 같진 않죠. 역할은 자동차 시트랑 띄워주는 거예요. 충격이 나오는 순간 교통사고라는 게 한번 쾅이 아니에요. 쾅쾅쾅쾅 여러 번 가요. 그러면은 시트의 본체에 충격을 전달시켜주는 거를 얘가 막아주는 거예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저희 같은 경우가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안전벨트 하나 더 드려요. 애기들은 목에 힘을 못 가눠요. 그래서 신생아 때 보면은 목 받치고 앉죠. 전방을 바라보고 앉혔어요. 조그만한 브레이크만으로 고개가 꺾여버려요. 근데 만약에 사고가 팍 났어요. 아예 꺾이면 사망까지 이를 수가 있어요. 그걸 방지하고자 뒤쪽으로 눕혀주는 거예요. 충격을 받지 않게끔. 근데 애기들이 두 돌, 세 돌쯤 됐을 경우에 머리 무게가 많이 무거워져요. 그래서 목에 힘을 가누지만 제대로 무게를 못 버텨요. 그래서 어깨 벨트를 썼을 경우에는 성인들도 놀이공원 가면은 어깨 벨트 쓰죠. 고개가 왔다 갔다 해요. 근데 애들은 성장 단계죠. 목의 부담을 줄여줘야 돼요. 그래서 이 벨트를 씀으로써 몸통을 지탱하기 때문에 꺾임 현상이 방지가 되는 거예요.
차이가 크죠? 확실하게. 저희 제품 같은 경우가 타 브랜드 대비 확실하게 이런 안전성이 뛰어나게 나왔어요.